제가 북한을 떠난 지 정확히 칠십일 일 만에 저는 태국 이민국 사무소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단 하루도 제대로 잠을 잔 적이 없었습니다. 로맨스도 없고 해피엔딩도 없습니다. 그저 한 사람이 살기 위해 사천이백 킬로미터를 도망친 기록입니다. 저는 평범한 북한 사람이었습니다. 함경북도 회령시에서 태어났고 아버지는 탄광 노동자였으며 저는 군대를 다녀온 스물여덟 살 청년이었습니다. 결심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저는 장마당에서 중국 쌀을 몰래 팔다가 단속반에게 걸렸습니다. 뇌물로 풀려나긴 했지만 그날 밤 집에 보위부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제 앞에 앉아 담배를 피우며 말했습니다. 너 중국 쌀 어디서 구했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시작이라는 걸요. 중국과 연결된 사람을 캐내려는 거였습니다. 한 번 걸리면 끝이 없습니다. 신문, 조사, 감옥, 그리고 정치범 수용소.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일주일 안에 떠나야 한다고. 저는 장마당에서 알고 지내던 조선족 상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중국 넘어가는 방법 아십니까? 그는 제 눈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전화번호 하나를 건네줬습니다. 이 사람한테 전화해. 하지만 돈은 많이 든다. 브로커를 만난 건 삼 일 뒤였습니다. 그는 두만강 근처 야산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중국 돈 삼천 위안을 내밀자 그는 간단히 말했습니다. 내일 밤 십일 시 여기로 와. 가방 하나만 들고 검은색 옷 입고. 그게 전부였습니다. 두만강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좁았습니다. 가장 좁은 곳은 불과 오십 미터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오십 미터가 세상에서 가장 먼 거리였습니다. 일행은 저를 포함해 다섯 명이었습니다. 삼십 대 여자 둘, 사십 대 남자, 그리고 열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소년. 우리는 서로의 이름을 묻지 않았습니다. 브로커가 손짓했습니다. 우리는 강둑을 내려갔습니다. 물은 얼어붙어 있었지만 완전히 얼지 않았습니다. 발을 내디딜 때마다 얼음이 삐걱거렸고 저는 숨을 참았습니다. 북한 경비대가 불과 이백 미터 앞에 있었습니다. 중간쯤 왔을 때 불빛이 우리를 비췄습니다. 멈춰! 경비대였습니다. 우리는 뛰었습니다. 총소리가 들렸고 제 귓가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미끄러졌고 얼음이 깨졌으며 허리까지 차가운 물에 빠졌습니다. 정신없이 헤엄쳤습니다. 숨이 막혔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뒤에서 소년이 비명을 질렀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돌아보면 저도 끝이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중국 땅에 발을 디뎠을 때 저는 구토를 했습니다. 공포와 추위와 죄책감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우리는 넷이었습니다. 소녀는 오지 못했습니다. 중국 브로커가 우리를 트럭에 태웠습니다. 화물칸이었습니다. 창문도 없고 불빛도 없는 어둠 속에서 우리는 숨을 죽였습니다. 트럭은 두 시간을 달렸습니다. 멈춰섰을 때 브로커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내려. 빨리. 우리가 도착한 곳은 중국의 어느 농가였습니다. 낡은 창고에 우리를 집어넣고 브로커는 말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여기 있어. 밖에 나가면 바로 공안한테 잡힌다. 일주일 동안 저는 창고 안에서 썩어가는 옥수수 냄새를 맡으며 지냈습니다. 낮에는 소리 하나 낼 수 없었고 밤에만 화장실에 갈 수 있었습니다. 셋째 날 여자 한 명이 실종됐습니다. 밤에 화장실 간다고 나갔는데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브로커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도망갔거나 잡혔거나 둘 중 하나야. 우리는 셋이 됐습니다. 일주일 뒤 저는 옌벤의 한 공사장으로 옮겨졌습니다. 불법 노동자였습니다. 하루 십이 시간 일하고 받은 돈은 하루 오십 위안, 한국 돈으로 만 원도 안 됐습니다. 낮에는 시멘트를 날랐고 밤에는 공사장 컨테이너에서 잤습니다. 다섯 명이 비좁은 컨테이너에서 자는데 모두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야기하면 정이 들고 정이 들면 위험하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열흘째 되는 날 공안이 들이닥쳤습니다. 새벽 오 시 사이렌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컨테이너 문이 박살났고 중국 경찰이 손전등을 비추며 소리쳤습니다. 다 나와. 신분증 검사다. 저는 창문으로 뛰어내렸습니다. 이 층 높이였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발목이 삐끗했지만 달렸습니다. 뒤에서 호루라기 소리가 들렸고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시간을 달렸습니다. 산으로, 숲으로, 마을 뒷길로. 결국 어느 폐가에 숨어들었고 옷장 안에서 떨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날 저녁 제 휴대폰에 브로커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세 명 잡혔다. 너 어디냐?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뒤 일주일 동안 저는 떠돌이가 됐습니다. 낮에는 숲속에 숨어 지냈고 밤에는 마을 쓰레기통을 뒤졌습니다. 중국어를 못하니 사람을 만날 수도 없었고 돈이 없으니 음식을 살 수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편의점 뒤 쓰레기통에서 버려진 도시락을 주웠습니다. 곰팡이가 핀 밥이었지만 먹었습니다. 먹으면서 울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인가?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멈추면 북송이었고 북송은 죽음이었습니다. 스무 하루째 되는 날 저는 조선족 교회를 찾았습니다.
더 이상 혼자서는 버틸 수 없었습니다. 목사님은 저를 교회 지하실에 숨겨줬습니다. 창문도 없는 작은 방이었지만 그곳은 삼 주 만에 처음으로 안전하다고 느낀 공간이었습니다. 지하실에는 저 말고도 세 명이 더 있었습니다. 모두 탈북자였습니다. 우리는 낮에는 숨죽이고 지냈고 밤에만 위층으로 올라가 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말했습니다. 한국 가려면 돈이 필요해. 오백만 원 정도. 없으면 태국까지 걸어가야 돼. 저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돈도, 연줄도, 가족도. 일단 여기서 쉬어. 방법은 찾아보자. 그렇게 저는 지하실에서 이 주를 보냈습니다. 해를 볼 수 없었고 시간 감각이 무뎌졌으며 가끔 제가 살아있는지 죽은 건지 헷갈렸습니다. 서른다섯째 날 목사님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다음 주에 태국 가는 루트가 열려. 자리 하나 있는데 갈래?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른여섯째 날 저는 또 다른 밴에 올랐습니다. 이번엔 일곱 명이었습니다. 모두 남한으로 가려는 탈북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중국을 가로질렀습니다. 옌볜에서 시작해 창춘, 베이징, 시안, 청두, 쿤밍까지 사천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였습니다. 이동은 항상 밤이었습니다. 낮에는 외딴 집이나 창고에 숨어 지냈고 밤에만 차를 탔습니다. 하루에 이십만 삼백 킬로미터 정도 이동했습니다. 그 이상은 위험했습니다. 검문소가 많았고 경찰 순찰도 잦았으며 무엇보다 우리는 빨리 달릴 수 없었습니다. 두만강을 건넌 지 삼십칠 일이 지났습니다. 첫 구간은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육백 킬로미터 남짓한 거리였지만 우리는 하루 이동하고 이틀 숨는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삼십팔 일째 어느 농가 헛간에 숨어 있을 때 경찰차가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건초 더미 속에 파묻혀 숨을 죽였습니다. 세 시간 동안이요. 경찰은 마을을 뒤지고 있었고 우리는 그저 발각되지 않기만을 기도했습니다. 사십 일째 창춘 외곽의 한 폐공장에 도착했습니다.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사흘 쉰다. 다음 구간이 제일 위험해. 베이징 구간이 가장 긴박했습니다. 수도 근처라 검문이 심했고 씨씨티비도 많았습니다. 우리는 열흘 동안 조금씩 조금씩 이동했습니다. 하루 백 킬로미터, 이틀 은신, 다시 백오십 킬로미터 이동, 사흘 은신. 이런 식이었습니다. 사십팔 일째 베이징 근처에서 검문에 걸렸습니다. 경찰이 차를 세웠고 신분증을 요구했습니다. 운전사가 뭔가 이야기를 나눴고 경찰은 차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우리는 숨도 쉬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손전등을 비췄습니다. 제 얼굴을 정확히 비췄습니다. 그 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경찰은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갔습니다. 운전사가 돈을 줬던 겁니다. 베이징을 벗어난 뒤 우리는 내륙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안까지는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산길이 많았고 도로 상태도 나빴으며 검문은 여전했습니다.
오십오 일째 시안의 한 트럭 정비소 컨테이너에서 이틀을 보냈습니다. 밖에는 비가 쏟아졌고 우리는 추위에 떨며 다음 차를 기다렸습니다. 오십팔 일째 청두로 향했습니다. 이제 목적지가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긴장도 높아졌습니다. 끝까지 방심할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 구간이었습니다. 청두에서 쿤밍까지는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육십삼 일째 우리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차를 갈아탔습니다. 새 운전사는 말이 없었고 표정도 없었습니다. 그저 운전만 했습니다. 육십육 일째 쿤밍에 도착했습니다. 한 달 넘게 이동한 끝이었습니다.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이제 걷는다. 밀림으로. 마흔다섯째 날 우리는 중국 윈난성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밀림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가이드는 말했습니다. 사 일 동안 걷는다. 길을 잃으면 죽는다. 밀림은 지옥이었습니다. 모기가 온몸을 물어뜯었고 거머리가 다리에 달라붙었으며 뱀이 발밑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길은 없었습니다. 그냥 나무와 나무 사이를 헤쳐나갔습니다. 육십구 일째 밤, 일행 중 한 명이 쓰러졌습니다. 탈진이었습니다. 가이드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두고 가야 해. 우리가 멈추면 다 죽어. 우리는 그를 두고 갔습니다. 그의 신음소리가 어둠 속에서 멀어졌습니다. 일흔 하루째 날 새벽, 우리는 라오스 땅을 밟았습니다. 라오스에서 태국까지는 하루였습니다. 우리는 태국 이민국 사무소 앞에 도착했고 가이드는 말했습니다. 여기서 경찰한테 자수해. 한국 가고 싶다고 말해. 저는 사무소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태국 경찰이 저를 받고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South Korea, please. 그게 제가 아는 영어의 전부였습니다. 경찰은 저를 구치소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 달을 기다렸습니다. 한국 대사관 직원이 오고 서류를 작성하고 신원을 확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구치소 안에서 저는 처음으로 편히 잠을 잤습니다. 칠십일 일 만이었습니다. 두만강에서 태국까지 정확히 사천이백 킬로미터였습니다. 그 거리를 걷고 뛰고 숨고 도망치는데 칠십일 일이 걸렸습니다. 그 칠십일 일 동안 저는 다섯 번 죽을 뻔했고 세 명의 동행을 잃었으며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버려야 했습니다. 지금도 가끔 악몽을 꿉니다. 두만강의 총소리, 공안의 호루라기, 밀림의 어둠. 그 기억들은 평생 저와 함께 갈 겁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탈북이 어땠어요? 저는 대답할 수 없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경험이니까요. 다만 이것만은 말할 수 있습니다. 탈북은 자유를 찾아가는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살기 위한 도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